우리 나아만이라는 장군에 대해서 배웠어요. 나아만 장군이 병이 나은 이유가 있었어. 자, 여기는 어떤 무, 강이었어. 무슨 강? 요, 요로 시작하는 요강 아니고 뭐 비슷한 강이었어. 근데 그 강에 꼭 가야 할 사람이었어. 이 사람은. 자기 나라에도 좋은 강이 있었는데 꼭 이 강에 가야 했어. 왜? 하나님이 이, 이 강에서 이렇게 하면 낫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나아만 장군, 어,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병이 나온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은 어? 나아만 장군의 믿음도 없었고 나아만 장군의 아내가 열심히 기도한 것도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고쳐주셨대. 왜요? 그리고 그 고침받고 나서 이 나아만 장군이 고백했어요. 읽어보자. 시작. 이스라엘 외에는 온 세계에 신이 없는 줄 알게 되었어요. 아, 이 세계에 있는 여러 우상들보다 최고의 신은 누구라고? 하나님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는 거야. 왜? 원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다. 나아만이 사는 이 아람 나라에서는 아람 나라에 있는 우상이 최고라고 생각했어. 자기 나라가 나가가지고 다른 나라와 전쟁에서 이기잖아. 그러면 사람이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고 누가 이겼다고 생각했어? 우리의 신, 우리가 섬기는 신이 저 나라의 신보다 강하다, 이렇게 생각한 거야. 국가가 국가와 싸우면 항상 자기 나라에 섬기는 우상이 싸우는 것과 똑같은 거야. 신과 신의 싸움이었어. 그러니까 어? 나아만 장군이 와가지고 이스라엘 와서 병을 고치고 갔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이스라엘의 신이 아람 나라의 신보다 더 높다, 이렇게 느끼는 거야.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어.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어떤 하나님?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는 거야. 이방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는 거야. 자, 지난주에 배웠던 퀴즈가 나갑니다. 이번에 남자 여자 할 거예요. 남자친구 먼저, 남자친구 먼저. 쉬운 문제는 남자친구들. 나아만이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찾아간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에, 에, 아까 찾아가가지고 이게 해라 했던 사람 있잖아. 물에 들어가라 했던 사람. 자, 일 번 엘리야, 이 번 엘리사, 삼 번 아람왕, 사 번 이스라엘 왕. 엘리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이거 박수만 치는데 와, 이렇게 부럽게. 와, 자, 이제 여자친구들, 이제 선물은 나중에 마치고 선생님 주실 거예요. 자, 여자친구들, 나아만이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가서 몇 번 몸을 씻었나요? 이거 있지? 음? 자, 일 번, 네 번, 이 번, 다섯 번, 삼 번, 여섯 번, 사 번, 일곱 번. <laughs> 음, 이런 트릭이 있었어요. 일곱 번. 네, 맞아요. 박수 쳐주세요. 우리 오늘 처음 와가지고 헷갈렸던 친구도 같이 선물 주세요. 일단 세 명. 네, 주세요. 일곱 번. 자, 이번에 남녀 상관없어요. 선생님들도 상관없어요. 자, 갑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자, 나아만은 병이 나오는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자, 일 번. 역시 요단강 물이 더 깨끗하구나. 이 번. 엘리야의 능력은 정말 대단하다. 삼 번. 이스라엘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다. 사 번. 열 번 씻으면 어린아이가 되겠네?
하얀 친구예요? 네. 삼 번 박수! 와 해줘야지. 와, 와, 와. 와. 네. 자, 이스라엘 외에는 온천한 신이 없다는 걸 알았어. 이렇게 이스라엘 외에는 온천한 신이 없다는 걸 알게 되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행동이 뭐예요? 이스라엘에 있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잖아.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원래 이렇게 큰 땅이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줬더니 솔로몬이 들어야 할 이야기보다 듣지 말아야 할 이방 여인의 이야기를 들어서 그래서 나라가 나뉘어. 요만큼 두 개 지파하고 나머지 열 개로 나눠 총 열두 개를 나눠가지고 두 개가 여기에 들어있고 열 개가 여기인 거야. 그래서 열 개는 자기 신하에게 뺏겨. 여로보암이라는 신하에게 뺏기고 자기 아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는 여기만 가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남쪽 유다. 따라할 거예요. 남쪽 유다. 어, 여기 나머지 열 개의 지파가 가지고 있던 나머지 땅을 뭐라고 불러요? 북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이라고 부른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도 뺏겼고 땅도 더 많이 뺏겼어. 자, 그러면 더 많은 땅을 가져가고 이스라엘 이름도 가져갔으니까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잘 섬겨야 돼? 잘 안 섬겨야 돼? 잘 섬겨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 막 보여줬어. 그런데 그 왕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안 섬겨. 이상하게 하나님을 안 섬겨. 그래가지고 이 나라에는 왕이 총 열아홉 명 있었다. 그리고 이 나라가 멸망해. 남쪽 유다에도 열한 명에서, 열아홉 명에서 스무 명 뭐 그전 비슷해. 다. 둘 비슷해. 그런데 이 나라에도 역시 착한 왕은 몇 명밖에 없어. 어, 겨우 세가지고 대충 그래도 좀, 좀 착하다는 사람 다 세니까 요 정도밖에 없는 거야. 진짜 착한 왕을 세려면 이보다 더, 주, 더 줄어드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아, 안 되겠다. 내가 너희에게 심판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심판을 하셔. 그래서 이 나라는 북쪽 이스라엘은 이백팔 년밖에 못 있었어. 이 나라가 이백팔 년 후에 생긴 지 이백팔 년 만에 나라가 없어져. 남쪽 유다는 삼백사십사 년 만에 남쪽 유다도 사라져. 어? 선한 왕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라도 사라져. 왜요? 더 중요한 게 있었어. 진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었다. 어느 날 앗수르라는 나라가 북쪽에서 공격해왔다. 그리고 성을, 사마리아라는 성을, 이 수도였어. 사마리아 성을 둘러싼 거야. 그리고는 꼼짝도 못하게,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음식도 못 들어가게 해버렸어. 그러니까 당연히 안 되겠어요. 항복하잖아. 그래서 정복해버렸어. 그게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이십이 년이라고 해요. 근데 더 문제가 있다. 어? 여러분 생각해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였는데 이 이스라엘의 이름이 있었던 이 나라가 왜 멸망한 걸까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뭐라고 하냐면, 아, 역시 하나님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은 없구나. 아, 그 불 내린 거 그거 그냥 실수였나 보다. 실수. 이 바알신이 깜빡 졸다가 너무 늦게 내려가지고 불이 늦게 내렸나 보다. 아, 이스라엘 그거 뭐 별 나라도 아니야. 거기에 하나님? 아유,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걔네들 순 가짜야, 가짜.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에 멸망하니까 조롱하는 거예요. 아, 역시 하나님은 별거 아니구나. 우리 바알신이 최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우리 바알신은 이렇게 크고 웅장하고 멋있는데 아유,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데 뭐.
네.
하나님 왜 북이스라엘을 지켜주시지 않은 걸까요?
어, 버릇이신 거 아닐까요? 나중에 구원하실
와, 진짜 이런, 이런 거는 와 한번 해줘야 돼. 와 박수. 그렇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겨야 할 신이 이거예요?
아니요.
이거예요?
아니요.
돈을 섬길까?
아니요.
소를 섬길까?
아니요.
아니, 사람들은 자꾸만 눈에 보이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걸 신이라고 섬긴 거야. 하나님이 그거 아니야. 내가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가르쳐주잖아.
이상한 나무
그 죄를 범하면 안 돼. 하나님이 화내신다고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냈어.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고 엘리사 선지자를 보냈어. 그러면 안 된다고 계속 이야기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돌이켜 안 돌이켜? 돌아가야 할 길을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아. 왜요? 아이 뭐 하나님 뭐 보이지도 않는데 뭐 아이 뭐 별 내가 보니 믿어보니까 뭐 우리 우리 조상들도 섬기는데 보니까 하나님 안 믿어도 괜찮더라고. 옆에 나라가 강한 나라 있으니까 그 나라의 신을 섬기고 그 나라한테 그냥 그 돈 좀 갖다 주고 우리나라 좀 잘 봐주세요 하니까 그냥 공격 안 해오고 평화롭고 좋더라고. 그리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우리도 똑같다. 아유, 교회 안 나오고 내가 지난해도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일 년을 교회 안 나가고 그냥 집에 놀았는데도 아유 아무 일도 없었어.
아니요, 난 아무 일이
어, 그럼 교회 안 나오면 막 교통사고 나고 막 사람들이 다 죽어야 돼? 그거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야? 아니야. 하나님은 그런 것 가지고 치사하게, 아니 교회 세 번 안 나왔구나. 그럼 너는 생명 삼십 년 감, 없애. 뭐 이렇게 안 하시잖아. 그건, 그건 진짜 치사한 거지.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내가 교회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미워하시는 게 아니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니까. 그렇지. 하나님은 뭘 보시는 거야? 우리 믿음 보는 거야. 이스라엘을 결국 하나님 심판하시기로 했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다. 근데 되게 신기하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심판과 달라. 엄마는, 엄마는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했어. 너희 죄가 많다고? 죄 지었다고? 괜찮아, 괜찮아. 사람이면 죄 지을 수 있지 뭐. 괜찮아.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했어. 읽어보자. 시작. 나는 그들이 저지른 악한 일을 다 뭐하고? 뭐하고? 아, 목소리가 왜 이래? 뭐하고? 용서하고. 그 다음 그들의 죄를 더 이상 어떻게 한다고? 아니, 이런 하나님이 어딨어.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내가 하나님한테 완전 배신했다니까. 하나님을 모른다 그랬어. 하나님, 아, 그런 나쁜 신 나 안 섬길래요 막 그랬다. 그런데 돌아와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면 하나님 뭐 한대? 아니, 나는 그냥 말만 했다니까. 말만. 하나님 죄송해요. 아, 아, 잘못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어떻게 한대?
기억하지 않아요.
용서한대. 아, 그냥 용서만 하고 그래, 이번엔 용서할게. 내 마음에 깊이 새겨두고 다음에 한번 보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죄를 더 이상 하나님의 생각 속에서 내가 죄지, 아 그때 그때 너 나한테 그랬었지 기억하고 묻어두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냥 지워버린대. 그게 누구예요? 그게 하나님이야. 아 근데 왜 이스라엘은 벌하셨지? 근데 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지? 자, 여러분이 잘 아는 동화예요. 왕자와 거지. 왕자와 거지, 왕자와 거지 동화를 몰라요?
알아요.
어느 날 왕자가 왕궁에 있으니까 너무 심심한 거야. 밖에 나가고 싶어. 근데 밖에 나가보니까 자기와 똑같이 생긴 애가 있는 거야. 와, 완전 똑같네. 목소리도 비슷하네. 야, 우리 옷 갈아입을래? 바꿔 입을래? 하고 바꿔 입었다? 그랬더니 신하들이 딱 보니까 어 헷갈리는 거야. 생긴 거는 왕자 같은데 행동하는 건 거지야. 얼굴 왜, 아니, 왕자님 왜 이렇게 얼굴이 더러우세요? 팍팍팍팍 씻었더니 막, 와, 더러워. 그렇게 씻어가지고 진짜 왕자의, 왕자가 사는 왕궁으로 갔다? 사람들이 전부 얘를, 얘는 거지 옷을 입었지, 나중에. 거지 옷을 입으니까 뭐로 보여? 거지로 보이고, 왕자 옷을 입으면 왕자로 보인다? 근데 거지가 아침에 저녁을 신나게 먹고 막 어, 숟가락 주는데 숟가락이 뭐 필요해. 그냥 손으로 막, 막 다리 뜯고 막 다 먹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 일어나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여기가 어디야? 왕궁이야. 근데 보니까 아래에 어제 먹던 뼈다구 하나 있네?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어, 왕자면 안 먹어야지. 근데 이 속에 뭐가 있어? 아직 거지 생각이 있는 거야. 어! 어, 빨리 챙겨놔야지. 주머니에 그거 넣어놓는 거야. 왜? 이따가 먹으려고.
헐.
이게 뭐야? 옷은 왕자의 옷을 입고 있는데 생각은 뭐의, 뭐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거지.
거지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요, 바로 이런 것과 같은 거야. 왕자와 거지의 차이는 겉모습이 아니에요. 그냥 얼굴 생김새가 틀린 게 아니야. 얼굴은 똑같이 생겼다? 근데 생각의 차이야, 생각의 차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셨는데 계속 죄를 짓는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가르셨어. 두 개와 열 개로 나눴어. 신하에게 뺏겼어. 북쪽 이스라엘이라고 이름하고 이 나라도 이름도 뺏겼어. 근데 하나님은 심판하시면서도 그냥 그래 이제 너 이상 너희로 완전 우리 완전 갈라서자, 나 떠날래 하고 하나님 떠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 죄를 어떻게 하신다고? 기억하지도 않는데 회개만 하면. 그런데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요, 이 유다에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그래 너희가 지금은 죄를 지을 수 있지. 근데 내가 예수를 이 땅에 보낼 거야. 그래서 다시 지금은 비록 내가 너희를 심판하지만 반드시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회복할 거야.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믿는 사람이 많이 나타나게 할 거야. 하나님 약속하셨다. 그 약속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된 거야. 자, 그러면 보자.
우리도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있어. 그럼 계속해서 그럼 회개만 하면 되네? 아, 쉽다. 교회 다니는 게 너무 좋은데? 뭐 나쁜 짓 하고 살인하고 그 다음날 와가지고 하나님 죄송해요. 어, 그리고 또 다음날 가서 또 살인하고 강도짓하고 막 도둑질하고 그 다음날 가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해명까지 어디 어디면서 알아요?
와, 좋은데? 부자 되기 완전 쉬운데 은행 하나 털고 막 어?
해명까지 어디면은 아니면
좋지? 그렇게 살면 되겠지? 그건 뭐냐면 왕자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생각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지 생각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그런 것과 같아. 내가 거지였어. 근데 하나님이 너 이리 와. 오늘부터 너 나, 나의 자, 아들이야. 내 자녀가 됐어. 왕자야. 너 오늘부터 공주님이야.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야 돼. 했어. 근데 자꾸 죄를 짓는 건 거지 생각을 하는 것과 똑같은 거야. 아, 아 맞다. 나 거지지. 저거 내일 먹어야지. 그리고 왕자는 하지 않는 행동들을 하는 거야. 자꾸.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들키는 거야. 거룩하게 산다는 건 이제는 예수님이 깨끗이 씻어주셨다? 깨끗이 씻어주셨어. 그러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이제는 살아야 돼. 돼지는 아무리 깨끗이 씻어줘도 그 다음날 되면 뭐해? 또 다시 똥물 보이면 아싸, 저기 가서 목욕하면 좋겠는데? 와, 좋겠다 하고 거기 가서 씻는 거야. 왜? 걔는 돼지거든. 걔는 돼지야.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거룩하게 살기로 결심하는 거예요. 오늘 한 가지 여러분이 지금부터 목사님이 삼십 초 시간을 줄 텐데 삼십 초 동안 한 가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이 년 나는 어떻게 거룩하게 살지 한번 생각해. 거룩하게 산다는 건 옛날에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한번 바꿔보는 거야. 그냥 흉내 한번 내보는 거야. 거지가 왕자 흉내 내는 것과 똑같아. 거룩은요, 흉내 내다 보면 어느 날 내가 거룩해진다. 목사님이 처음부터 이렇게 막 목사님처럼 보였을까? 물론 지금도 아닐 수 있어. 그렇지만 조금 이렇게 조금 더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야. 안 읽는 성경도 더 읽으려고 노력하고 기도도 더 하려고 노력하고 목사님 기도 연습도 해야 된다. 뭐 성경 읽는 것도 연습해야 돼. 여러분 아침에 오면 성경 펴서 그냥 읽기만 하지. 목사님이 읽는 거 연습해. 왜? 좀 더 거룩하게 살아보려고. 그리고 그냥 오 분 전에 오면 되는데 괜히 조금 더 일찍 오려고 노력해. 왜? 좀 더 거룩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하려고 그냥 한번 흉내 내보려고. 다른 좋은 목사님이 존경하는 목사님들이 또 있다. 그 존경하는 목사님처럼 돼보려고 조금 더 노력해보는 거야. 흉내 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어? 목사님이 되어 있네? 흉내 냈는데. 목사님이 처음 신학교 갈 때 이제 목사님이 되려고 공부하려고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 뭘 했는지 알아? 네가? 아, 네가 신학교 간다고? 한번 다시 생각해보지? 그랬다?
왜요? 그때 행동이랑 지금은 달라졌어. 어떻게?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했더니. 자, 여러분 어떤 거 생각할래? 자, 시, 시 생각해봐. 시작. 어떤 거 할지. 그 전에 안 읽던 거 한번 더 읽고, 그 전에 기도 안 하는 거 조금 더 하고, 그 전에는 그냥 조금 늦게 왔는데 조금 더 일찍 오려고 생각해보고, 자, 그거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기도할까요? 손목으로. 여러분이 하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도의 자세. 자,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회개하고 더 이상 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거룩한 모습을 취할 수 있도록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결심한 것이 있어요. 이 결심이 잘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